자, 사도신경을 시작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려 했는데 잘 되지가 않네요. 자, 녹화 방송으로 약간 좀 늦게 보내드립니다. 사도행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칠십일 장 예부터 도움되시고 칠십일 장 예부터 도움되시고 하겠습니다. 예부터 도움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이 세상 풍파 중에도 늘 보호하시리. 이 천지 만물이 기적 주 먼저 계셨고 온 세상 만물 변해도 주 변함없도다. 주 앞에 천년 만년이 한날과 같으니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다 잠시뿐이라. 세월이 흘러가듯이 인생은 떠나니 인생 백년 살아도 꿈결과 같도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일평생 지나갈 동안 늘 보소서. 아멘. 자, 오늘의 성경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두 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번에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다시 읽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어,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여 바치며 주를 따랐을 때에 우리라고 비록 박해를 받으나 주님께서는 장대함을 허락하였을 줄 믿사오며 주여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자가 맞는다 하였사오나 그것이 믿는 자 가운데 비교가 아닌 신자 불신자 간의 비교라 여겨집니다. 불신자는 지금 대단해 보이나 그것이 별것이 아닌 것이 되며 지금 신자들은 별것이 아닌 것처럼 보이나 나중에는 창대하게 하여 주시는 이것이 옳은 해석이라 여겨집니다. 또 이것이 또 진리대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 가지 나눌 때에 우리가 지금은 부족하오나 나중에 백배나 더 창대하게 하여 주실 주님을 믿고 주님께서 황금 유향과 몰약으로 대접을 받듯 우리 또한 그런 창대함으로 이 금생과 이생에서 아, 그런 황금과 같은 은혜와 <coughs> 유향과 같은 그런 거룩함과 대제사장 같은 그런 존귀함과 아, 몰약과 같은 사람들의 심령을 치유하고 전도하고 바르게 세우는 그러한 능력자로서 더욱 백배나 장대하게 거듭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롭고 또 즐거운 귀한 나눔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고, 에, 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과 우리 지인과 가족과 직장 동료에게 은혜 끼치고 아, 축복받는 귀한 나눔의 축복 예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나갈 때 모든 부족함 용서하여 주시옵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나누게 될 말씀 보이는 글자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일 절에 그거를 제가 저 원어의 좀 근거에서 그러나가 아닌 그 원어의 뜻을 보면 대, 대, 대일 거예요. 대. 그 뜻은 또 지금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삼십일 절을 지금 가치 있어 보이는 제사장 불신자인 유대인들이 높아 보이나 그들은 무가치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가치해 보이나 그들은 최고가 된다. 이것이 바른 해석일 수가 있겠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것은 그러나를 붙여버리면 신자끼리의 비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 먼저 믿었던 사람이 나중에는 약해지고 나중에 믿었던 그 사람이 더 장대하게 된다. 그렇게 해석이 되어지는데, 에, 그것은 그러나라고 해석을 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원어 대인가 대를 보면은 원래 지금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을 이렇게 적용해 버리면 뭐 문맥 배경이 또 신자와 불신자에 대한 비, 비교이기 때문에 금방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찌하여튼 간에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모든 것을 버린 자는 백배의 사람들을 얻고 또한 그런 풍성한 여러 가지 축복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어 있죠. 왼쪽 사진을 보면 우리가 교회를 다니게 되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어, 얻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 또한 구독자가 굉장히 적었는데 지금 뭐 삼십육 명 정도까지 되어버렸어요. 그것이 저의 형제나 자매나 마찬가지일 것이고, 직장에서도 또 믿는 크리스찬과 형제 자매 같이 그렇게 친근하게 지내는 것도 하나님의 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뭐 물질적으로 부족한 것이 많지만 오른쪽에 있는 백배의 결실과 같이 나중에는 더 창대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자, 관련 구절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읽습니다. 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삼십 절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되, 이것이 문자적으로 크리스찬들에게 이루어지는 역사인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문맥 읽기를 들어갑니다. 믿다 보면은 복음을 위해 고통을 세 가지 주로 받게 되죠. 자, 어떤 고통을 받게 되는가? 자, 굶주림의 고통이 있죠. 고린도서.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헐벗었노라. 또 마태복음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또 마가복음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예, 문맥 읽기입니다. 지금 관련된 구절을 찾고 있죠. 예, 주품이 주석 읽습니다. 금주림의 고통은 선교사로 어, 자원하여 겪으시거나 한국이나 서방 등 현대 기독교 공동체는 복을 받아 세상보다 더 부하여 이러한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하지만 자원, 자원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금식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이에 북한과 이슬람 같은 경우 기독교인을 핍박하여 많은 차별은 아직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은 진실로 초대교회 성도와 같이 재물과 가족까지 다 포기하고 주를 믿는 경우입니다. 그들의 내세에 받을 복은 매우 특별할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천국에서 보상을 받든 이 땅에서 보상을 받든 백 배 이상의 보상을 받게 되는 것이죠. 또 믿다 보면 외로움의 그런 왕따 같은 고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어, 족하니라. 어, 그 빌립보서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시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 외에 없느니라.
자, 먹을 것도 그리고 내일 일 뭐 그런 외로움, 어쨌든 간에 내일에 대한 염려가 그런 것이 있겠죠. 골로새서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지우노라. 첫 번째를 봅니다. 바울은 유대교와 이교도 사이에서 얼마나 큰 외로움을 겪었을까요? 지금은 험지의 선교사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자유주의 국가에서 받는 우리의 자유는 주님과 이분들의 공로 덕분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왕따 같은 고통을 받는 세상입니다. 북한과 극단 이슬람, 아이에스, 하마스 등은 가장 세계에서 외면을 받고 가난하고 세계 골칫거리 공식, 공식 집단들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런 인류에 도움이, 도움을 주지 못하는 문제만 일으키는 도움만 받는 뭐 혐오 왕따 공동체이죠. 자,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왕따 고통을 받는다라고 하지만 지금의 세상을 보면 우리 하나님 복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공동체들이 더 왕따 같은 정말 혐오 인물로 전락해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나중에는 우리 믿는 자들이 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상급을 위한 고통, 창세기 어떤 믿다 보면 어떤 고통을 받게 되는가. 창세기 보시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하시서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상급을 위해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있죠. 다니엘서 다니엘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걸 읽으며 그의 해석을 아뢰리이다. 그 위주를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감당할 만한 고통 속에 얼마나 복된가요? 아브라함의 장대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기만 하면 지혜를 주시고 그 평화의 보응이 따릅니다. 하지만 유대교 이슬람이 모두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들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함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믿지 않는 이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유대 랍비나 마호메트를 경배하는 악령인 거짓 사단을 경배하는 사이비들에 불과합니다. 자, 언어를 보겠습니다. 전토를이라는 것은 에, 뭐 경작된 땅의 한 부분 또는 밭을 에, 이런 내용이 있고, 뭐 맹지라고도 하지만은 문맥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땅, 농장이나 농지가 있는 그런 시골, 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빈 땅의 의미도 있지만 본문의 의미를 더 부여하는 것은 농장과 농지, 에, 밭과 같이 경작지로서 어떤 인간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소산물이 나는 소중한 땅으로 보는 것이 좋으리라 봅니다. 이런 금싸라기 농장, 농지, 밭을 버리고 복음을 쫓는다는 것은 보통 믿음이 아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현대의 일을 위해서는 영분별의 은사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걸 다 드리고 오히려 더 창대하신 분도 계시고 거짓 믿음이나 강요 절규로 다 털리고 교회를 떠나신 분도 계십니다. 전토를 벌인다라는 그런 믿음, 그런 행동을 할 때는 그 교회나 그 목회자가 바른 사람인지 아니면 이단이나 물질 억지로 바치게 하는 사입인지 그런 분별을 가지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자, 현세에서 현은 이 또 이것, 세는 시간, 뭐 시점, 뭐 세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세의 현은 이 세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재물과 사람을 포기할 시 내세의 영생만이 아닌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는 카이로스죠. 이와 반대로 자연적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 생에서 재물과 사람을 백배나 받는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항상 기도 어입니다. 원래는 아, 아닌가요? 재물은 자, 하여튼 계속 본문 들어갑니다. 항상 기독교를 인정한 나라는 이슬람이나 인도 미개한 불신국가에 비해 백 배나 부한 것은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복음을 거부한 북한은 우리 경제에 비해 백분의 일도 안 되는 낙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모두 말씀대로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 믿었을 때에 이 큰 이, 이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복을 받아 그런 인도나 북한보다 백 배나 더 창대한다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자, 대, 그러나는 그러나뿐만 아니고 지금으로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제가 나 우리가 나눴던 삼십일 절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된 자는 첫째 이 최고의, 그 나중된 자는 마지막에 가장 가치 없는 극도의 맨 끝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나는 매우 중요한 문맥을 가르는 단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글 개역으로부터 그러나가 된다면 저 믿는 자와 나중 믿는 자의 비교가 될 것입니다. 즉 믿는 자끼리의 비교가 되죠. 그래서 나중 믿는 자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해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앞뒤 문맥이 맞지를 않습니다. 앞의 문맥은 신자와 불신자의 비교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문맥을 잇는 것은 그리고 지금으로 적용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불신자들이 최고인 줄 알아. 이들은 무가치한 존재가 되고 지금 나중된 신자들이 무가치해 보이나 나중에는 최고 가치 있는 자가 된다는 문맥에 부합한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가치 있어 보이는 제사장, 불신자인 유대인들이 높아 보이나 그들은 무가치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가치해 보이나 그들은 최고가 된다. 자, 어떻습니까? 훨씬 이 해석이 부합해 보입니다. 동의하시죠? 자, 그 당시 역사를 보면 로마를 대적한 대제사장의 유대인 무리는 대학살이 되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무리는 로마에 퍼져 복음을 전하고 로마의 왕에게도 복음은 전해지어 기독교 국가 왕국이 되어 높아지었습니다. 이 사실을 부인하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핍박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게 되었고 그 예루살렘을 차지했던 유대인과 대제사장들은 로마에게 포위 공격을 당해서 대학살을 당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 현세의, 현세의 역사에 이루어지고 있죠. 이십팔 절 구절강에 들어갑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자, 이 구절에서 의문이 증폭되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삼 년간 예수님을 따르고 로마 등지에 선교를 다닌다면 베드로의 아내와 장모 등은 그에 딸린 식구들은 어떻게 지냈는가라는 의문입니다. 어떤 주석서에도 이는 해명이 되지 않고 어떤 교역자도 이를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해명을 들어보신 적은 없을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 추측을 해본다면 장모가 열병을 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복음 실현에 집중하는 동안 장모와 아내 등의 생계를 꾸려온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고, 예, 과로 현상으로 장모가 열병으로 들어 누운 것이라 여겨집니다. 이에 주님이 오셔서 그녀를 치유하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처음에는 베드로는 복음으로 인해 장모에게 버리움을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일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적으로 다시 얻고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베드로 이외의 식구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이라 여겨집니다. 지금도 목회자가 복음에만 집중하고 매우 가난하게 살며 아내가 약사나 보험 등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집안을, 보험설계사죠. 보험 유지하는 집안을 봅니다. 때로는 교회의 사례비로 어, 경우 생계를 유지하는 목회자 집안을 봅니다. 자, 목회에 어, 당해고요. 때로는 교회의 사례비로 겨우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겨우 생계를 유지하는 목회자 집안을 봅니다. 교회의 사례가 많지는 않지만 저와 같은 전도사 같은 경우는 직장도 가지는 경우가 많기에 생계 유지는 지장이 없지요. 이 어느 정도 목회를 하면 차와 집 든든한 사례를 줄 수 있는 교회를 성장하는 예를 많이 봅니다. 또 사모도 그 일을 쉬고 교회 일만 집중하기도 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그러나 대는 헬라어 대는 그리고 지금으로라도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는 커다란 문맥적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었으면 합니다. 다시 요약을 합니다. 믿는 자끼리 비유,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먼저 믿는 자는 나중 믿는 자보다 못할 수 있다는 해석이 다음과 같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즉 신자와 문맥상으로, 앞뒤 문맥상으로 신자 불신자끼리 비교가 맞다는 것이죠. 지금 같이 있어 보이는 제사장, 불신자, 유대인들이 높아 보이나 그들은 무가치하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가치해 보이나 그들은 최고가 된다. 후자가 더 옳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크리스천의 삶도 이와 같이 복을 받고 있지 않나요? 하나님 안 믿는 자로 처음에 멸시를 받는 직장생활, 가족생활, 후에는 모든 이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생활이 되지 않나요? 그리고 불신자들이 오히려 낮음을 받는다. 뭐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를 통해 많은 지인 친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서 많은 힘을 얻습니다. 또한 이 지인들의 힘으로 직장에서도 평안을 누리고 직장을 잘 얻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모두가 백배로 얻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또한 기독교 국가 등을 우리나라가 친하고 인정함으로 그들과의 도움으로 많은 원조의 협력으로 국가적 부와 창대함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 예수님 안에서 건강 가운데 불신자보다 백배 창대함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